오늘도 꼬미는 제자리에서 누워있습니다. 오늘은 꼬미의 발바닥에 크림을 발라주려 합니다. 참고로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. 꼬미의 자세가 참 요상합니다.
집자야, 오늘은 또 뭐 할 거냐냥? 졸리다냥.
이제 꼬미의 발바닥에 발라주겠습니다. 그 전에 우리 꼬미 궁둥이 너무 토실거리지 않나요?
집자! 동작 그만! 크크.
꼬미가 바르지 말라고 발버둥을 칩니다.
집자, 맛있는 냄새가 난다냥.
앞쪽 발도 꼼꼼히 발라줍니다. 남은 한쪽 발도 발라주겠습니다.
집자야, 다 발랐냐냥? 집자, 이제 먹어도 되는 거냐냥?
꼬미야, 그건 먹는 거 아니야.
치, 맛있는데. 집자야, 그건 먹을래. 나 주라냥.
꼬미는 크림이 맛있는지 계속 먹습니다.
집자, 크림 안 먹을 테니까 츄르 주라냥.
하지만 집사는 쉽게 츄르를 주지 않습니다.
이건 아냐? 꼬미는 화났으니까 저리 가라냥.